음. 에, 고압세척기 개인용과 에, 산업용 차이를 갖다 말씀드리겠습니다. 바로 <laughs> 다시. 에, 고압세척기는 에, 개인용과 산업용으로 분류가 됩니다. 에, 개인용은 단순히 농기계 세척이나 자동차 세차, 단순 세차, 뭐 그런 일반적인 카본용이 많이 널려 있고요. 에, 카본용은 그냥 쓰고 버리는 겁니다. 예, 이십만 원, 삼십만 원대 그냥 세척기 살려면 그냥 무로스로 쫙 뿌리고 마세요. 고압세척기 살 거 없습니다. 그거. 산업용은 일반적으로 이제 우리 산업용이라보다 가정용이라고 하죠. 가정용. 가정, 이게, 이것도 가정용인데요. 콘덴사가 들어있어요, 이 속에. 예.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그냥 고장나면은 그냥 부품만 바꿨으면은 영구히 쓸, 쓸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카본용은 수리가 안 돼요. 쓰다가 버려버려야지. 이거 같은 경우에는 에이치디 세븐이라고 하는데요. 이 같은 것은 에, 운동화 빨래방에서 흔히들 제일 많이 쓰고 있습니다. 에어컨 청소, 운동화 빨래방, 세탁방. 이건 콘덴서가 들어있습니다. 예, 카본이 아닙니다. 콘덴서가 들어있습니다. 콘덴서. 이건 영구히 쓸 수가 있는 겁니다. 이건. 예. 가정용이라면은 이게 단상이라고 하거든요. 콘센트가 있는데 일반적으로 이렇게 꽂아서 쓸 수 있는 이게 플러그, 이게 가정용이고요. 산업용이라고 하면은 이렇게 그 사백사십, 삼백팔십, 삼상 이백이십 이렇게 분리가 되는 겁니다. 플러그가 이런 식으로 되어 있죠. 동력선 삼백팔십, 사백사십, 그걸 일반적으로 우리가 에, 산업용이라고 합니다. <laughs> 오늘 탤런트로 제가 오늘 <laughs> 그 산업용 고압세척기는 생계용입니다. 생계용. 예, 돈 벌어먹고 사는 청소 용역업체, 그 물탱크 청소, 에, 계단 청소, 그런 데서 쓰는 게, 에, 산업용 고압 세척기라고 합니다. 에, 요즘 같은 경우는 또, 어, 미세먼지 때문에 엄청나게 고생이 많지 않습니까? 창문, 예, 빌딩, 에, 그런 게 미세먼지를 제거할 수 있는 게 바로 산업용 고압세척기를 쓰는, 쓰는 겁니다.
고압 세척기를 싸게 살려고 하는 건데요. 그런 거 가지고는 그 산업용으로 쓸 수가 없는 겁니다. 고압 세척기 이십만 원대, 삼십만 원대? 그거 가지고 생계용으로 사용하신다고요? 뭐 말도 안 되는 겁니다, 그건. 요즘 보면은 뭐, 라, 뭐, 에? 겔, <laughs> 뭐, 기타 등등 그런 건 살 생각지도 마시고, 바로 이런 크란젤이 최고입니다. 근데 미친놈 되는 거 아니에요? 모르겠네. <laughs> 산업용 고압세척기는, 에, 우리가 대개 보면은 뭐 어느 업체에서는 이 년 쓰다가 뭐 고장나버려서 버리고 뭐 삼 년 쓰다가 버리고 그러는데, 저희 독일제 명품 크란젤 고압세척기는 에, 소모품 몇 가지만 교체하면 영구히 쓸 수가 있는 겁니다. 제가 내 인생의 삼분의 일을 고압세척기와 같이 했습니다. 산업용 고압세척기는 돈 벌어먹고 사는 건데, 예? 싸구려 가지고 회사 되겠습니까? 크란젤 고압세척기는 이제 국내에서 지금 한 이십오 년? 이십오 년간 지금 지속적으로 사랑을 받고 있고, 크란젤 고압세척기를 찾고 또 재구매하고 현재 사용하는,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더러 <laughs> 다시
소비하는 부분에 있어서는 김 실장님이 국내 최고인가요?
자신이 있습니다. 예. 전국에 대리점과 딜러들도 많이 있지만은, 에, 처리가 안 되는 것은 본사로 다 집중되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가 본사.
예, 예.
아, 그런 사연들 막 들으시잖아요. 생각나시는 거
에, 고맙다고 하시는 고객분들이 많죠. 구형 같은 경우에는 뭐 한 지금까지 한 십오 년 이상씩 쓰고 있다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건 신, 신규 구매를, 신규 구매를 않고 그걸 돈이 뭐 백만 원 들어가도 다시 수리를 요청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아, 왜?
예. 자식보다 귀하게 생계를 유지했기 때문이겠죠.
고민하지 마시고. <laughs>
크란젤 고압세척기를 구매해 주시면은, 에, 사용해 주시면은 후회는 없을 것이다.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예. 고압세척기는 에, 독일 명품 크란젤 고압세척기가 최고다.
그러면 크란질은
예. 크란젤은 명품 크란, <laughs> 크린피아다. <laughs> 아이고, 다 저, 이거 <laughs> 미친놈 되는 거 아닌가 모르겠네, 내가. <laughs> 고압세척기는 크란젤이다. 크란젤은 즉 크린피아다.
진짜
아, 아, 고압세척기는 크란젤 고압세척기가 최고죠. 예.
아직도 고객분들께서는 에, 크란젤은 알아도 크린피아는 모르는 것 같습니다. 크린피아는 즉 크란젤이다. 저희가 에, 크란젤 에, 한국 총 본사이기 때문에 에, 저희 이거, 이거, 이거 다시 지우고 다시 연습해야 되겠네, 이거. <laughs> 웬만한 건 좀 그, <laughs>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예, 더러 <laughs> 다시.